오늘은 마가복음 12장의 말씀을 가지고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우리 옆 사람과 함께 인사하시겠습니다. 우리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인사하시겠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네. 오늘 날씨가 많이 더워지고 있고 또 습하기도 한데 그 가운데도 우리가 하나님을 기억하며 이 자리에 나와 함께 예배드리고 또 기도하는 시간들을 가지게 하심이 너무나도 감사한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음성들을 들으며 또 주님 안에 회복되고 주님을 귀하게 만나고 은혜 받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은 말씀을 가지고 3주째 이어지는 설교 말씀들을 전하고 있습니다. 성경에 보면은 수많은 하나님의 명령들이 등장하고 있죠. 이것을 해라, 또 이것은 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명하시는 그러한 많은 명령들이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그 많은 성경의 명령들을 한 구절로 요약하면은 어떻게 되는가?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리고 두 번째는 내 이웃을 사랑하라. 이것이 성경의 모든 명령들을 한 구절로 요약을 한 것이죠. 한 서기관이 예수님께 나와서 그런 것을 물었습니다. 모든 계명 중에 가장 큰 계명이 무엇입니까? 그 질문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대답하신 것입니다. 29절에서 31절 말씀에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첫째는 이것이니 이스라엘아 들어라. 주 곧 우리 하나님은 유일한 주시라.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신 것이요. 둘째는 이것이니 네 이웃을 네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하신 것이라. 이보다 더 큰 계명이 없느니라. 모든 계명 중에 가장 중요한 계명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에 대해서 첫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라 얘기하셨고, 둘째도 그와 같으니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사실 이것이 정말로 그렇죠. 성경에 나오는 모든 명령들의 핵심이자 또한 가장 중요한 계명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 전체의 가르침뿐만이 아니라 성경의 모든 것들이 바로 이 두 가지로 정리를 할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성경의 모든 것들을 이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다.
먼저 율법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율법이라는 것은 구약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었죠. 구약 성경의 가장 중요한 것, 핵심이 율법이었습니다. 그 율법들 중에 또한 율법 중에 율법, 가장 중요한 율법이 무엇이겠습니까? 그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율법은 십계명, 십계명이겠죠. 십계명이 무엇인지 기억이 나십니까? 보통 성경책을 보면은 성경책 맨 뒷페이지에 십계명이 쭉 나와 있죠. 한번 성경책이 있으신 분들은 맨 뒤에 십계명을 한번 찾아보시겠습니까? 거기 표지에 보통 십계명이 나와 있죠. 제일 앞장에는 주기도문과 사도행전이 나오고 제일 마지막 장의 표지에 보면은 십계명이 나와 있는 성경책들이 많습니다. 그 십계명들을 한번 눈으로 한번 읽어보십시오. 그 십계명, 이 십계명도 가만히 보면은 결국 절반은 하나님 사랑을 얘기하는 것이고 나머지 절반은 이웃 사랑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먼저 1계명부터 4계명까지다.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 사랑을 얘기하고 있죠. 1계명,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 말라. 2계명, 우상을 만들지 말고 섬기지 말라. 3계명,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4계명, 안식일을 거룩히 지켜라. 이렇게 1계명부터 4계명까지를 보면은 다 하나님과 관계가 되어 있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한 명령들을 하고 계시죠. 그래서 이 1계명부터 4계명까지를 한 구절로 요약한다면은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요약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도 되지 않겠습니까? 이어서 같은 맥락에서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이웃사랑에 대한 계명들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5계명, 내 부모를 공경하라. 6계명, 살인하지 말라. 7계명, 간음하지 말라. 8계명, 도둑질하지 말라. 9계명, 내 이웃에 대해 거짓 증언하지 말라. 10계명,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이것을 보면은 1계명부터 4계명까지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대해서라면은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이웃과의 관계에 대한 계명들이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5계명부터 10계명까지를 한 구절로 요약을 한다면은 바로 이웃을 사랑하라 라고 요약을 할 수 있는 것이죠. 이처럼 모든 계명의 대표격이 되는 10계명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정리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구약을 대표하는 것이 이렇게 율법이라면은 신약을 대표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구약을 대표하는 것은 율법이라면은 신약을 대표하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일 것입니다. 십자가다. 그 십자가의 의미를 생각해 보면은 십자가 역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요약할 수 있지 않은가.
십자가, 제 뒤에 이 십자가가 보이시죠? 이 십자가를 보시면서 어떤 모양이 닮았다고 생각이 드십니까? 십자가가 무슨 모양입니까? 십자가를 볼 때마다 그런 것들을 생각하게 됩니다. 아, 십자가는 더하기다, 더하기. 그 아이들 산수를 하는 그 더하기 부호 있지 않습니까? 십자가는 더하기 부호와 똑같이 생겼죠. 이것이 참 와닿는 상징이 아닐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첫째, 하나님과 우리 인간을 더해주는 더하기 십자가. 두 번째, 인간과 인간을 더해주는 십자가. 먼저 위에서 아래로 더하는 십자가라고 생각을 해본다면은 위에 계신 하나님과 아래에 있는 우리 인간을 더해주는 더하기가 되는 것입니다. 죄로 인해서 하나님과 멀리 떨어져 있었던 우리이지 않습니까? 그런 우리를 십자가로 인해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삼아주신 것입니다. 더해주신 것이죠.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요한복음 1장 12절 말씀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더하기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한 가족 삼아 만들어 준 것입니다. 그래서 십자가는 위에 계신 하나님과 우리를 하나로 만들어주는 더하기다. 또한 십자가를 수평으로 생각을 해본다면은 왼쪽에 사람 그리고 오른쪽에 사람, 사람과 사람을 더해주는 더하기가 되기도 합니다. 사람과 사람을 더해주는 더하기다. 주님 안에서 우리가 그렇게 한 가족이 되지 않았습니까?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은 유대인들만의 하나님이라고 여겨졌습니다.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시고 모세의 하나님이시고 다윗의 하나님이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의 하나님이 아니신가? 구약시대에는 그렇게 생각을 했죠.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러한 선민사상을 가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선민사상이다. 우리는 특별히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받은 민족이다. 그런 선민사상을 가질 수밖에 없었던 것이 그들의 역사 자체가 하나님의 역사와 다를 바가 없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신약시대 예수님께서 그 벽을 허무셨던 것이죠. 유대인들은 메시아, 즉 예수님을 몰라보고 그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그리고 그 십자가에 흐른 그 피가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흐르고 흘러 각 나라와 족속, 인종과 성별과 계급을 넘어 온 인류를 주 안에서 한 가족으로 만들어준 것이 아닌가. 그래서 우리가 교회 생활을 하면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세상에 우리의 가족들이 있지만은 교회 안에 우리의 성도들이 어떤 의미에서는 가족보다 더욱더 가까운 존재로서 함께 믿음의 생활을 해나가고 있는 것이 아닌가.
우리가 외국에 나가서 여행을 가거나 외국에 나가서 살 때 한국 사람을 만나면은 참 반갑다는 얘기들을 합니다. 외국에 나갔는데 뜻하지 않은 곳에서 한국 사람을 만나면은 참 반갑다. 그런데 외국에 나가서 한국 사람이 아닌 믿는 사람을 만날 때는 더욱더 반갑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외국인임에도 불구하고 나랑 인종이 다르고 국가가 다르고 피부색이 다르고 언어가 통하지도 않는데 같은 예수님을 믿고 있다. 그런 예수님을 믿는 다른 나라의 사람을 만나볼 때 우리가 피가 끌린다는 그런 말들을 하죠. 같은 가족끼리 피가 땡긴다, 피가 끌린다, 가족끼리 그런 마음의 유대감을 누릴 때 그런 표현을 쓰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안에서 서로 그 보혈이 서로에게 끌어당기는 것들을 느끼게 됩니다. 아, 우리가 같은 예수님을 믿고 있구나. 같은 하나님을 알고 있구나. 같은 성령님 안에 우리가 한 가족이구나. 다른 언어를 가지고 다른 말들로 하나님을 찬양한다 할지라도 그렇게 믿음 안에서 국가를 넘어서 인종을 넘어서 한 가족이라는 그런 애틋함을 느끼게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가로축, 가로의 더하기인 것이죠. 내 이웃을 사랑하라. 사람과 사람을 하나 되게 만들어 주신 그 더하기의 십자가인 것입니다. 즉 십자가의 세로축이다. 하나님과 인간을 더해주는 더하기, 하나님 사랑이라고 할 수 있겠죠. 또한 십자가의 가로축이다. 사람과 사람을 더해주는 더하기, 즉 이웃사랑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십자가의 의미이지 않겠습니까? 결국 한번 이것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모든 성경의 이야기는 그렇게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으로 다 정리가 되지 않는가? 구약의 핵심인 율법도 그 중에 가장 중요한 십계명도 결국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으로 완성되는 것이고, 또한 구약을 넘어 신약의 핵심 십자가, 십자가 역시 하나님 사랑, 이웃사랑을 완성해주는 바로 그러한 십자가, 사랑의 더하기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두 가지를 다 잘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사랑, 하나님 사랑만을 잘해서는 반쪽의 그리스도인이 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말씀을 열심히 읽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열심히 드리고 찬양을 열심히 드리고 내 개인의 신앙생활을 열심히 잘하는 것은 바로 첫 번째 계명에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것을 열심히 지켜나가고 있는 것이죠. 그것을 넘어서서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해 주셨던 그 두 가지 계명, 모든 계명을 온전히 수행하기 위해서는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넘어 이웃을 사랑하는 것까지 우리가 나아갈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은 분리된 것이 아니라 사실은 하나로 이어지는 명령인 것이죠. 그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것이 어떻게 하나로 이어지는 명령이 될 수 있는가? 첫째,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나님을 사랑하라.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보면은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됩니다. 하나님을 만나보면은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게 되죠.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라고 명령하셨지만은 실제로 그분이 먼저 우리를 그렇게 사랑해 주셨구나 라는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십자가의 사랑이다. 그분의 마음을 다하시고 그분의 목숨을 다하시고 뜻을 다하시고 힘을 다하시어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신 그 사랑, 수치와 조롱을 당하시고 대신 죽어주신 그 사랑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보게 되면은 그 사랑이 내 안에 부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그렇게 나를 사랑하신다고? 처음에는 그 사랑이 믿어지지 않고 거부감이 들기도 합니다. 이렇게 죄 많은 인생인데, 이렇게 하나님을 많이 떠나 있었던 인생인데 나같이 부족한 자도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가? 거부감이 들기도 하죠. 그런데 사랑은 원래 그런 것입니다. 그 사람이 사랑받을 만해서 우리가 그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아닙니다. 사실은 우리가 어떨 때 사랑하게 되는가? 사랑이라는 것은 불쌍해서 사랑할 때가 참 많기도 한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은 불쌍해서 하는 것이다. 남자들은 생각을 하죠. 남자들은 생각을 합니다. 내가 이렇게 멋있어서 얼굴이 잘생기고 몸이 멋있고 키가 크고 그래서 아내가 나랑 같이 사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그러나 사실은 그렇지 않죠. 사실은 내가 불쌍해서 나랑 같이 살아주는 것이 아닌가. 나 아니면 누가 이 사람의 밥을 해줄 것인가? 같이 살아줄 것인가? 좋게 말하면 그것을 콩깍지라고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옆에서 보면 이해가 잘 가지 않죠. 그 사람이 잘생겼다고? 그 사람이 예쁘다고? 내 눈에는 영 그렇게 잘생기고 예뻐 보이지 않는데 사랑에 빠진 사람의 눈에는 못난이도 천사로 보이는 일이 일어나게 됩니다. 다른 말로는 제 눈의 안경이다 라고 얘기를 하기도 하죠. 하나님이 그렇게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완벽해서, 우리가 좋은 사람이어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첫째는 우리가 불쌍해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이고, 둘째로 하나님의 사랑에 눈이 머셔서 우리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 증거가 무엇이냐? 그 증거가 바로 로마서 5장 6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인 것입니다. 로마서 5장 6절에서 8절까지의 말씀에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그리스도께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의를 위하여 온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리스도께서 누구를 위해서 죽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바로 경건하지 않은 자를 위해서 그리스도께서 죽으신 것이다. 너희가 율법을 잘 지켰으니 그 보상으로 너희를 구원해 주겠다. 그것이 아니라 너희가 이렇게 거룩하게 행하였으니 의롭게 살았으니 너희를 구원해 주겠다. 그것이 아니라 경건하지 않은 너희를 위해 내가 죽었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사랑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의인을 위해서 죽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다. 선인을 위해서 용감하게 죽는 사람이 혹 있을 수도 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어떻게 죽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그분은 죽어 마땅한, 죄 지어 죽어 마땅한 대가를 치러야 되는 그 죄인을 위해서 대신해서 죽어주신 것입니다. 원래 죽어야 되는 사람인데 뭐하러 대신 죽어주는가? 그만한 가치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그렇게 죽어주셨던 이유, 그것이 바로 사랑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의 죽음을 어떻게 내버려 둘 수 있겠습니까? 내버려 두면 우리 인간이 징계를 받아야 되고 죽음을 당해야 되고 지옥에 가야 되고, 그런 사랑하는 이의 죽음을 어떻게 하나님이 그냥 둘 수 있었겠습니까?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신 것이죠. 그것이 바로 십자가의 은혜였던 것입니다. 내가 의로워서 그만한 이득이 하나님께 있으셔서 대신 죽어주신 것이 아닙니다. 그저 우리가 불쌍해서 그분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 십자가의 그 고난들을 당해 주셨던 것이죠. 이것을 성경적으로 말하면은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셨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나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으면 구원받는다. 죄인인 우리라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믿으면 구원받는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가 은혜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은 그 사랑이 우리 안에 부어지는 것들을 경험하게 되죠. 그래서 1.5번째 계명이 자연스럽게 달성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1.5번째 계명이 있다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었죠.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기 위해서는 그 전에 내 자신을 먼저 사랑하는 것이 필요하다. 내 자신을 사랑하라. 이것이 오늘 본문에 숨겨진 1.5번째 계명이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기 자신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어떻게 남을 사랑하겠습니까? 그렇다면 어떻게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가? 그건 역시 첫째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것에서 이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 그 사랑이 흘러 내 자신을 사랑하게 되는 일들이 일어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우리도 아이들을 보면은 유달리 밝고 명랑한 그런 친구들이 있기도 하죠. 사랑받고 자란 아이들은 자신이 사랑받을 만하다는 그런 자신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딜 가나 사람들 앞에 주눅들지 않고 자신감 있고 당당한 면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부모님의 사랑을 듬뿍 받고 자랐기 때문에.
그것과 비슷한 것입니다. 십자가의 그 사랑이 내게 부어지니까 미웠던 내가, 부족해 보였던 내가 사랑스러워 보이는 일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내 자신의 눈으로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어떠한 세상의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나를 바라보는 그 시선으로 나를 바라보니까, 아, 그렇구나. 내가 이렇게 보잘것없고 참 부족한 자 같은데 하나님은 그런 나를 존귀하게 여겨주시는구나. 존귀하게 대해주셨구나. 반대로 세상에서는 우리를 평가합니다. 당장에 우리의 외모부터 우리를 평가하죠. 누가 좀 잘생겼고 누가 못생겼고 키가 좀 작더라, 키가 너무 크더라, 몸무게가 많이 나가더라, 몸무게가 적게 나가더라. 나아가 학교에서도 우리 아이들의 등급을 매기지 않습니까? 1등급부터 9등급까지 아이들이 한우도 아니고 소고기도 아닌데 아이들의 등급을 매겨서 그 아이들을 다루고 있죠. 좋은 등급을 받은 아이들은 좋은 대학에 가고 존귀한 대우를 받게 되고, 나쁜 등급을 받은 아이들은 어려운 대학에 가고 천한 대우를 받게 되고, 그것이 바로 세상의 모습, 세상의 눈인 것입니다. 심지어 세상만 그렇게 대하는가? 사실은 우리의 부모들도 자식을 그렇게 대할 때가 있지 않습니까? 자녀가 공부를 잘해오고 성적이 좋으면 따뜻하게 대하고 따뜻한 반찬을 내어주고, 아이의 성적이 나빠지고 성적이 좋지 않으면 공부를 못하면 차갑게 대하고 쌀쌀맞게 대하고, 그것이 세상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사랑은 다릅니다. 어떻게 해서 내가 어떠했기 때문에 나를 사랑하신 것이 아니라 그냥 나라서 나를 사랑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면은 내 안에 빛나는 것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1등급부터 9등급까지 공부를 잘해야 매겨지는 그 순위가 아니라 각자 고유한 가지고 있는 개성과 아름다움들, 각자가 가지고 있는, 하나님은 각자를 그렇게 걸작품으로 만드셨구나. 바다가 아름다운가, 산이 더 아름다운가, 각각의 아름다움이 다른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각의 아름다움을 각자를 걸작품과 같이 만들었다는 것을 그 사랑을 누리게 될 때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그 사랑으로 내가 내 자신을 사랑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가 주 안에서 그 사랑 가운데 사랑을 배워가는 것입니다. 아, 이것이 사랑이구나. 대가 없이 은혜를 베푸는 것이 사랑이구나. 희생해 주는 것이 사랑이구나. 그 사람의 어떠함 때문에 사랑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사랑해 주고 그저 돌봐주는 것이 바로 사랑인 것이구나. 사랑할 만한 점이 없다 할지라도, 내게 이득이 되는 일이 없다 할지라도 그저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의 사랑이시구나. 그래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은 첫 번째 계명과 1.5번째 계명 안에서 자연스럽게 이어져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 그 사랑이 나 자신을 사랑하는 것으로 이어지는 것이고, 나를 사랑하게 되면은 그것이 이웃사랑으로 흘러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을 다르게 말하면은 성령의 열매라고 할 수도 있는 것이죠. 내가 하나님께 받았던 그 사랑이 내 안에서 무럭무럭 자라 줄기가 나고 잎사귀가 나고 결국 9가지 성품의 열매로 맺히는 것. 성령의 열매는 사랑의 열매다라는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 주님의 사랑이 내 안에서 풍성히 일하여 그것이 열매 맺게 되어 사랑의 열매를 맺게 된다. 어디에서 그 열매가 나타나는가? 관계 속에서 인격의 열매로 나타난다는 것이 바로 성령의 열매였었죠. 이것을 주님께 잘 붙어있는 가지의 비유로 설명하시기도 했습니다. 잘 붙어있는 가지가 어떤 것인가? 주님께 제대로 붙어있는 가지는 그 양분인 그 사랑을 충만히 받아서 이웃사랑이라는 열매로 맺히게 된다. 성경은 다양한 상징으로 이것들을 계속해서 반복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이것을 풀어서 설명한다면은 내 이웃을 하나님이 너 자신을 사랑해 주신 것 같이 사랑해라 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어떻게 사랑해라? 하나님께서 너를 사랑해 주신 것 같이 내 이웃을 사랑해라 라고 풀어서 설명을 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는 그런 곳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에는 직책에 따라서 혹은 부유함에 따라서 혹은 외모에 따라서 다른 대우 다른 평가를 합니다. 그런데 교회에 와봤더니 그렇지 않구나. 교회는 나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사랑해 주는구나. 그러한 넉넉한 사랑의 공동체, 서로를 향한 긍휼함을 가진 공동체, 어떠한 사람이 더 존귀 대우함을 받는 것이 아니라 그냥 그 사람이기 때문에 존귀하게 대해주는 그러한 공동체, 그것이 바로 교회의 신비함인 것입니다. 초대교회의 신비함이었던 것이죠. 아, 교회라는 것은 참 신비한 곳이다. 교회 다니는 분들은 어쩜 이렇게 다 품어주고 따뜻한가? 누구라도 환영해 주는가? 누구라도 차별 없이 받아주는가? 어쩜 저렇게 사랑이 풍성한 사람들이 모여 있는 곳인가? 그것이 사랑이 없는 세상 사람들이 볼 때 신비함으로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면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조차 없다는 것이죠. 심지어 내 가족조차도 전부 다 품어주고 제대로 사랑해주기가 어려운데 내 가족조차 그렇게 다 품어주지 못한다면 어떻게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나에게 이득되지 않는 혹은 나에게 해를 끼치는 그 사람까지 내가 사랑할 수 있겠냐 말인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은 받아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사랑은 은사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모든 은사 중 가장 큰 은사다. 너희에는 더욱더 좋은 길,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사랑은 은사다. 그 사랑이 내게 부어져 먼저 내 자신을 사랑하게 되고 나를 풍성히 사랑하게 되는 그 사랑으로 이웃을 품게 되고 사랑하게 되고, 그래서 이것이 순서대로 흘러가는 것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 두 번째 내 자신을 사랑, 세 번째 이웃을 사랑. 사랑은 이처럼 위에서부터 차례차례 흘러서 내려오는 것이다.
나아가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어떤 사람입니까? 이웃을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라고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요한일서 4장 7절 8절 말씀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이 말씀이 오늘 본문 가운데 같이 적용이 되는 것이죠. 결론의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한번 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밤 우리의 마음이 어떠십니까? 넉넉한 마음을 가지고 있으십니까? 우리가 세상 가운데 경쟁하고 찌들고 살아가다 보면은 우리의 마음이 넓어지는 것이 아니라 굉장히 좁아지고 콩만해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별것 아닌 일에도 짜증이 확 나고 화가 나기도 하는, 그렇게 마음이 어렵다. 내 마음이 참 작은 일에도 사소한 일에도 분노하게 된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경고의 알림인 것입니다. 내 안에 주의 사랑이 말라가고 있다라는 뜻인 것이죠. 은혜에 목마르다라는 뜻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시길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그 사랑으로 도리어 내가 풍성해지는 것입니다. 그 사랑이 흘러 넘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성도님들이 가시는 곳마다 저분은 참 넉넉하신 분이시다, 참 좋은 분이시다, 따뜻한 분이다, 오래 참아주는 분이다, 성령의 열매를 맺어 가시는 분, 은혜를 베푸시고 사랑을 베푸시고 이웃을 자신과 같이 사랑하는 분, 우리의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그런 성도님 또한 그런 교회가 되면 좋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하나님 사랑, 내 자신을 사랑, 이웃 사랑, 그 넘치는 사랑으로 풍성하신 오늘 이 밤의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찬송가